어떤 남녀 대학생이 친구가 가고 있었어요. 근데 이 남자애가 갑자기 빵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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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을 하고 싶어서 어, 손가락에 여자애를 누르라고 한 거예요. 빵구 뽕! 끼려고. 근데 여자애가 손가락을 누른 순간 빵구가 아니고 설사가 빠바바바바바바바 내용물이 이 바지에 흐르고. <laughs> 어머머머 어머머머머. 어, 나는 옛날에 내가 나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어, 차를 타고 왔는데 너무 이 사람이 똥이 마려웠던 거야. 진짜로 너무 마려운 거야. 근데 고속도로였어. 그래서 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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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갓길에 세웠어. 그, 그것도 어디냐면은 졸음쉼터 거기 세운 거야. 졸음쉼터 세웠는데 차가 한 대만 있었어. 자기 차 말고 내 차 앞에서는 좀 하면 좀 그러니까 저 차 앞에서 이 사람 차가 있고 그 앞에 상대방 차 무슨 차가 있었어요. 내 이야기 절대 아니에요, 진짜로. 내 차 옆에서 볼일을 보면은 좀 그러니까 약간 중간쯤에서 볼일을 봤어. 볼일을 봤는데 그 앞에 차가 그 이제 졸음쉼터에서 일어난 거야. 간 거야. 가자마자 다음 차가 이렇게 왔는데 다음 차가 헤드라이트 비치면서 왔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은 닦지도 않고 바지를 입은 거야. 입어서 차에 탔어. 차에 탔는데 그 운전하는 사람이, 운전하는 친구야. 운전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이야기를 안 한 거야. 안 닦고 바지 입었다는 거 이야기를 안 한 거야. 예, 약간 똥냄새 나지 않니? 제대로 닦은 거 맞으니까 이 친구는 어, 제대로 닦았어. 닦아서. 근데 자꾸 냄새가 난다면서. 어, 야, 이 차 안에 너무 똥냄새가 난다면서. 그, 그 똥냄새가 나왔던 거야. 이건 웃기지 않나 봐요. 미안해요. 아니야, 내 이야기 아니야, 진짜로. 나는 절대 그런 적 없었어. 소라님 다음부터 잘 닦으세요. 알겠습니다. 잘 닦을게요. 아, 진짜 내 이야기 아니라니까. 아침 일어나면은 쟤 항상 저는 화장실에 가는 사람인데 그날따라 자고 일어났는데 화장실에 안 가고 싶은 거야. 어제 먹은 게 많이 없어가지고 화장실에 안 가는구나 했어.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. 아까 이야기는 내 이야기 아니야. 집으로 이제 걸어오는 길이었는데 너무 갑자기 급한 거야. 천천히 걸어왔는데 더 아픈 거야. 그래서 미쳐가지고 횡보하듯이 막 왔어 이렇게. 진짜 막 집에 왔다는 게 이제 내 생각 드니까 밑에서 막 문이 막 열려. 그래서 아우 내가 빡빡빡빡 문을 딱 열고 왔는데 강아지들이 막 달려오니까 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해서 화장실 문을 딱 열고 변기 뚜껑 딱 올리고 팍 앉았는데 보조 짝짝짝짝짝짝짝짝 했어요. 뭔가 밑으로 쏟아지는 게 아니었던 거야. 변기 뚜껑을 딱 열고 했는데 변기 뚜껑을 내가 딱 앉은 거야. 그거 입에 올라가는 걸 싼 거야. 앉자마자 바로 부시식 쌌어. 그게 내 진짜 내 인생의 최고의 하이라이트 충격적인 모습이었어. 진짜 이 실화야. 그래서 엉덩이를 들고 똥 싸고 샤워를 했다는 얘기. 그런 얘기. 변기를 닫고 빡 했는데 부직 싼 거야. 그러니까 옆으로 팍 튄 거야, 파편들이.